Q&A 중에 내 마음속에 저장이요? 제가 진짜 재범 형이 이걸 하는 걸 처음 봤거든요.
아니,
진짜 잘해요. 네?
모함이 조금 있다.
아, 잠깐만요.
<laughs> 나 본 적, 보여준 적 없는데.
하긴 했잖아.
에?
하긴 했잖아요.
둘 다! 둘 다. 제가 먼저 할 테니까. 오케이, 알겠어요. 알겠는데, 제가 먼저 할 테니까, 그 다음에 진영이가 할 거예요. 네. 보고 잘 배워서. 아니, 제가 이게,
근데 저같이 그냥 쉽게 하면 재미없어요. 이렇게 어렵게 해야 돼요.
아니, 제가 그 뭐냐,
언제 이렇게 목청이 커졌지?
저번에 말한 것 같이 제가 그 뭐냐, 크라임씬을 보다가 그걸 봤는데, 그거 보고서 그냥 한 번에 뭐야? 이러면서 봤어요. 근데 제가 그걸 라디오에서 그걸 하게 될 줄은 몰랐어요. 내 마음속에 처음. 원래 이런 거는 계속 끌고 이런 것보다 한 번에 그냥 딱 끝내는 게 깔끔해요.
고생했어요.
자, 준비됐죠? 자, 이렇게 한 번 이렇게. 자, 시작.
곡이에요? 인형이에요? 뭐 해야 되는 거예요? 해요? 시작. 내 마음속에 저장.
와우.
진짜 이거.